인류 역사상 최악의 독재자로 손꼽히는 폴 포트는 1925년 5월 19일 프렉스버우라는 캄보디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본명은 살롯사인데 널리 알려진 폴포트라는 이름은 정치적 가능성을 뜻하는 프랑스어 politique potentiel의 앞글자를 따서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당시에 상당히 알아주던 부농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공부에 큰 관심은 없었지만 정식 교육과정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수도 프놈펜의 기술학교에서 공부하게 된 그는 1949년 만 24살의 나이에 국비장학생에 선정되어 프랑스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무선 전자공학을 배우기 위해 유학길에 오른 폴포트였지만 이 유학이 캄보디아의 상상을 초월하는 비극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10대 중반부터 이미 공산주의에 많은 관심을 가지며 공산당에도 가입했던 그의 유학생활은 공부는 뒷전이었고 프랑스 공산당에 가입하며 모든 시간을 공산당 활동에 쏟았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훗날 캄보디아 최대의 비극을 불러오는 크메르 루주의 지도부와 인연을 맺게 됩니다. 크메르 루주는 붉은 크메르라는 뜻으로 강한 민족주의 성향과 급진적인 공산사회주의를 표방하는 단체였죠. 인도차이나 반도의 국가들은 모두 강한 민족주의 성향을 지녔는데 자본주의를 앞세운 유럽 열강들을 비난하며 민족주의 성향이 결합된 공산사회주의가 국민들에게 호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인도차이나 반도를 지배하던 프랑스가 1954년에 철수하면서 베트남과 캄보디아 등 해당 지역 국가들은 걷잡을 수 없는 혼란 속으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에서 공부는 하지 않고 세 번이나 낙제한 그는 1954년에 캄보디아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캄보디아로의 복귀 후 그는 1956년부터 1963년까지 프놈펜의 사립학교에서 역사와 프랑스 문학을 가르쳤습니다. 1963년 교사를 그만둔 폴포트는 프랑스 유학 당시 인연을 맺은 인물들과 함께 크메르 루주 창설에 적극 가담했습니다. 완전한 공산주의 사회를 표방한 크메르 루주는 초기에는 그 세력이 미미해 특별한 목소리를 내기 힘든 단체였으나 1970년을 기점으로 그들에게 상황이 유리하게 흘러갔습니다. 론 놀이라는 장군이 캄보디아 왕정에 대항하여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이를 막기 위해 국왕 시아누크는 크메르 루주에 힘을 실어주었고 이에 크메르 루주의 화력은 막강해졌으며 크메르 루주를 지지하는 인원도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전쟁을 벌이고 있던 미국이 베트콩들의 물자 운송로에 포함되어 있던 캄보디아의 국경지대 마을을 무차별 폭격, 많은 캄보디아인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이 일로 미국에 대한 강한 반감을 갖게 된 많은 캄보디아인들이 크메르 루주를 지지하며 더욱 그 세를 불려갔죠. 미국을 등에 업고 시도한 론놀의 쿠데타는 성공했지만 지지 기반이 취약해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국이 1973년을 끝으로 베트남 전쟁에서 손을 떼며 캄보디아 정부에 대한 지원 역시 더 이상 하지 않았습니다. 론놀 정부는 점차 세력을 잃어갔고 결국 1975년 크메르 루즈 세력이 수도 프놈펜을 점령하며 비극의 서막을 알리게 됩니다. 폴포트는 집권이 가시권에 들어오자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기며 공포정치에 대한 의지를 천명했죠.
과거의 모든 것을 단절하고 전통은 사라질 것이다.
폴포트를 필두로 한 크메르 루즈 행정부는 급진적인 공산주의 사상으로 통치를 시작하며 말 그대로 모든 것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농업 중심의 완벽한 공산주의 국가 정립을 목표로 모든 국민의 주거의 자유를 박탈, 국가가 지정한 집단 농장에서 생활해야 했고 전국에 있는 학교를 폐쇄시킨 뒤 어린아이들에게 강제로 사상교육을 시키며 크메르 루즈의 소년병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남들보다 더 가지는 것은 평등하지 않다면서 기존에 있던 화폐 제도를 철폐해버렸고 사실상 모든 물건을 물물교환과 배급으로 해결하는 원시적인 경제 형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폴포트는 본인이 말했던 대로 과거에 있던 모든 것들을 박살내며 자신이 꿈꾸는 세상을 만들려 했습니다. 이런 폭압적인 정치로 인해 전국 곳곳에서 시위와 반발이 생겨나게 되었는데 이때부터 그는 거의 미치광이처럼 국민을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뜻에 반대하는 모든 이들을 발전을 가로막는 자로 규정하며 자국민을 대상으로 대학살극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자본주의와 관련되어 있거나 교수, 의사 등 전문직에 종사하던 모든 이들을 모조리 처형하거나 수용소로 보내버렸고 예술인과 체육인 그리고 유학을 했거나 외국어를 구사하는 사람들도 제거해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그의 폭정은 도를 넘어 심지어 손바닥에 굳은 살이 없거나 안경을 쓴 사람 혹은 책을 보는 사람들마저 지식인으로 규정해 살육 명단에 포함시켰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완전히 사라졌으며 언론사는 TV, 라디오 할 것 없이 증발해버렸습니다. 프랑스로 유학을 갔다 왔고 외국어를 구사할 줄 알았으며 엄청난 재력을 가지고 있었던 폴 포트. 학살의 기준을 놓고 보면 그는 가장 먼저 처형되어야 할 사람이었죠. 이렇게 모든 국민들을 농민화시켰지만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림 속에 죽어갔습니다. 폴 포트가 집권한 1975년부터 1979년까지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는데요. 이 당시 폴 포트의 폭정과 기근으로 희생된 캄보디아인들의 숫자는 100만 명에서 많게는 200만 명 가까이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캄보디아 전체 인구의 약 20에서 25%의 국민이 이 기간 동안 비명 속에 죽어갔습니다. 그는 1979년 베트남과 연합한 반크메르 루즈파에 의해 세력을 잃고 쫓겨났는데요. 하지만 그는 크메르 루즈의 보이지 않는 손으로 계속해서 국내 정세에 간섭하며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뒤늦게 그의 만행이 알려지며 국제사회의 비난 속에 그는 점차 자리를 잃어갔고 부하들의 배신으로 그의 세력은 사실상 괴멸 상태가 되었죠. 1998년 4월 마침내 그는 체포되어 재판을 받을 예정이었으나 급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그는 살아생전에 어떠한 재판을 받지도 않았고 자신의 폭정에 대한 사과 한마디조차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신념에 따른 희생이 있었을 뿐 살해는 하지 않았다는 뻔뻔한 말까지 늘어놓았죠. 식민시대 이후 민족주의와 공산주의가 기승을 부렸던 당시 상황을 감안하더라도 그의 광기는 상상을 초월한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피해자들이 매장당한 장소는 킬링필드라 불리게 되었고 현재까지 무려 2만 개 이상의 킬링필드가 발견되었습니다. 자국민 수백만 명을 살해하며 역사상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대학살을 벌였던 폴포트. 공산주의식 유토피아 건설이라는 명목으로 시작된 5년이라는 시간은 캄보디아인들에게 결코 씻을 수 없는 비극으로 남게 되었습니다.